안녕하세요. 오늘은 IV 라인 쉽게 잡는 법을 한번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IV 재료들을 살펴볼게요. 가장 중요한 정맥 카테터부터 알아볼게요. 높은 게이지일수록 얇고 짧다고 보시면 돼요. 병동에서 보통 가장 많이 사용하는 주사 바늘은 24게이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수액 요주용으로 보통 사용을 많이 하죠. 그 다음 22게이지 한번 볼게요. 제가 있는 신경외과 병동에서 들어가는 MRI의 경우 22게이지를 사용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그리고 20게이지 카테터는 저희 병동에서 사용하는 경우가 극히 드문데 이론적으로 PRC 수혈도 가능하다고 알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18게이지 가장 두껍고 긴 바늘이죠. 수술 그리고 응급 상황엔 보통 사용하는 바늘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쓰게 되실 거예요. 그 다음에 tourniquet, 항상 정맥주사 잡으러 가면은 없어요, 주머니에. 그 다음에 헤파린 락이고요. 그 다음에 3way, 이건 수술이나 각종 검사에 꼭 필요한 거죠. 3way까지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지가드라고 저희 병동에서 라인을 고정할 때 사용하는 건데 한번 가져와 봤어요. 꽤 편리해요. 그런데 이거 여기는 생리식염수고요. 그 다음에 ECC syringe, 이따 헤파린 락킹하고 조금 푸시해 주려고 가져왔고요. 알코올솜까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다 준비해서 환자분에게 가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라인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ourniquet을 묶어주고요. 이렇게 딱 저는 좀 tourniquet을 세게 묶는 편이고요. 이렇게 환자분한테 주먹을 쥐었다 폈다 해달라고 하는데 둔한 저는 크게 차이를 느끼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도 조금 혈관이 튀어나오는 걸 느껴지기는 해요. 저는 잘 안 되긴 하지만 이렇게 하고, 저는 이번에는 손등에 잡을 거거든요. 이렇게 한번 환자분 손등 보고 잡을 거 보고, 두꺼운 혈관들이 잘 보이는 곳들이 몇몇 곳 있어요. 그런 곳들 한 번씩 만져보면서 어디 쪽으로 놓으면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을까 이렇게 확인하는 거죠. 근데 환자분이 보통 왼손잡이면은 오른손에 잡고 오른손잡이면은 왼손에 잡아주고 이런 세심한 배려에 조금은 감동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어느 팔을 많이 사용하세요를 먼저 물어보거든요. 그런 거 물어보는 거 꽤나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다 환자분한테 어디 잡을지 이제 정해지면 알코올솜으로 소독을 한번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알코올솜으로 소독을 한번 해주고요. 이거 이분도 혈관이 좋지는 않아요. 얇죠? 진짜 얇거든요. 이런 혈관 24게이지밖에 안 되죠. 하지만 18게이지 가장 두꺼운 바늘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하죠. 사면이 위로 가게 준비를 해주고요. 내관을 한번 앞으로 뺐다가 넣었다가 해주는 것도 중요해요. 간혹 가다가 내관이 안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내관 한번 앞으로 밀었다 뺐다 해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면이 위로 가게 해서 이제 찔러 줄 건데, 손톱으로 표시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좀 보이니까 이번엔 그냥 찔러 보도록 할게요. 저는 다른 선생님들처럼 쑥쑥 넣질 못해서 천천히 피가 맺힐 때까지 밀어줘요. 이렇게 천천히 밀어주거든요. 피가 맺히면 여기서 중요한데 조금 더 밀고 손으로 밀어줘야 돼요. 이게 좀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데 이거 뒤에서 한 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쑥 밀어주고 다 잡힌 걸 확인한 다음에 이제 헤파린 락 아니죠. 먼저 tourniquet을 풀어줘야 됩니다. 제가 초반에 실수 정말 많이 했거든요. 이거 tourniquet 풀어주는 거 맨날 깜빡깜빡해요. 긴장해서 그런가? 지금도 긴장해서 그런지 안 풀어줬는데 tourniquet 풀어주고 헤파린 락이나 아니면 준비해온 수액을 연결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고정을 해줄 건데 준비를 안 해가는 경우도 간혹 있거든요. 그럼 환자분이 저를 못 믿겠죠, 잘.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해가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혹시 실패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환자한테 아, 라인이 좀 안 좋아요, 혈관이 얇아요, 꼬불꼬불해요 막 이렇게 하기보다는 그냥 죄송하다고 사과를 먼저 드리는 게 좋아요. 그래야 환자분이 조금 더 화를 내려다가도 참게 되거든요. 저희가 굉장히 어리잖아요, 환자분들에 비해서. 그러니까 죄송하다고 사과를 먼저 드리고 이제 그 다음에 조금 괜찮아지면 이유를 한 번 더 설명드린다거나 정말 죄송한데 한 번만 더 잡아보겠다 해보거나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해요. 이유부터 말하면은 아마 화가 나신 분들은 잘 잡는 간호사 데려와, 선배 간호사 데려와 막 이럴 수 있으니까 천천히 사과 먼저 드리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우리 고정을 하면서 좀 꽤나 그래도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러면 환자분한테 혈관 좋으시네요 이런 칭찬 한마디 건네주시거나 아니면 저 라인 잘 잡죠 이런 얘기 하면서 천천히 고정해 주시면 돼요. 저는 라인을 잘 잡는 편은 아니라 아직도 페일도 많이 하고 그런데 그래도 환자분들이 많이 이해해 주시더라고요. 죄송하다고 먼저 하고 라포 형성이 잘 돼 있으면 좀 실패를 하더라도 많이 이해해 주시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환자분들이랑 라포 형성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주사 하나 때문에 라포 완전 깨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하고 IV line 날짜 적어주는 거 필수고요. 4일 동안 사용 가능하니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주사 어렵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설명드린 조금 더 니들을 밀어넣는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번엔 18게이지로 한번 해볼게요. 사람 혈관을 제가 빼서 준비할 수가 없으니까 수액 세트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게 내관이거든요. 초록색. 이 내관을 민다는 게 뭔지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이 내관이 안 들어가서 진짜 전 골머리 많이 썩었거든요. 이 내관 한번 볼게요. 이렇게 혈관에 니들이 조금 진입을 하면 이때부터 피가 맺히거든요. 보시면 이때부터 피가 맺혀요. 딱 피가 맺힌다고 미는데 안 들어가요. 이게 왜 안 들어가냐면 보시면 니들은 들어가는데 안에 내관은 아직 안 들어가고 앞에 있거든요. 그래서 걸쳐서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니들이 피가 맺히면 조금 더 눕혀가지고 조금만 더 밀어줘요. 내관이 들어갈 수 있을 때까지. 이 감이 그냥 진짜 조금이거든요. 여기서 좀 더 들어가면 터질 수 있으니까 아주 조금만 더 밀고 이렇게 내관을 밀어주면 쑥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이게 전 너무 어렵더라고요. 자꾸 안 들어가고 왜 안 들어가 그러면서 억지로 밀면 터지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피가 맺히면 조금 더 밀어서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숙달된 분들은 쑥 좀 쑥 넣으면 되는데 전 잘 안 돼서 이게 굉장히 어려워서 한번 설명을 드려봤어요. 좀 무슨 의미인지는 아시겠죠?